네, 안녕하세요. 산본오라클피부과 차영기 원장입니다. 오늘은 리쥬란 힐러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리쥬란이라는 상품명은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서 리쥬란은 이제 성분 자체는 이제 polynucleotide PN이라고 우리가 부르는데요. 이 polynucleotide는 이제 자연에서 이제 그 연어에서 추출한 그 물질이 되겠습니다. 리쥬란 힐러를 우리가 투여할 때 과거에는 주사를 많이 썼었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자동 주입기, 그 에어샤인, 더마샤인이라고 부르는 그런 자동 주입기를 이용해서 음압을 이용해서 피부 표면에다가 갖다 대면 피부를 빨아당긴 상태에서 6개 내지 9개 정도의 니들들이 가볍게 살짝 들어감으로써 자동으로 메조건처럼 이렇게 들어가서 피부 표면에다가 약을 주입하고 나오기 때문에 통증이 이렇게 심하지 않고 빨리 치료할 수 있고 전체적인 이 리쥬란 힐러를 고르게 피부 표면에다가 주입해 줌으로써 좋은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이제 리쥬란 HB 플러스라고 그랬어요. 리쥬란 성분에다가 히알루론산을 섞어서 만든 제제인데요. 한번 그 리쥬란 제조회사에서 나온 제품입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밀봉된 그 포장 안에 이렇게 리쥬란 HB 플러스라고 적혀 있고, 요걸 이제 이렇게 이제 투명하게 이렇게 보시면 밖에서 모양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주사기 뭐 형태로 들어있는데, 과거에는 이걸 직접 하나씩 하나씩 한 땀 한 땀 이렇게 주사를 해줬지만, 여기다가 다른 히알루론산을 조금 더 믹스하고 주입을 해준 그 자동 주입 장치가 있습니다. 에어샤인, 더마샤인이라고 부르는데, 그걸 이용해서 자동으로 메조건처럼 동시에 여러 니들을 이용해서 주입을 해주면 빨리 간단하게 주입을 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리쥬란 HB 플러스나 리쥬란 힐러를 이용해서 피부 표면에 수분감과 보습, 그 다음에 피부의 잔주름 같은 것을 같이 치료할 수 있는 치료를 이번 가을에 한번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